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목자들은 양떼를 돌보기 위해 밤낮으로 헌신했습니다. 목자들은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이름으로 부르며 개별적으로 관리했고 위험한 들판에서 늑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고 선언하셨는데 이는 당시 목자들의 희생적 돌봄을 상징합니다. 통계적으로 양 한 마리를 잃으면 전체 떼의 삼 퍼센트 생산량이 감소할 정도로 목자에게 양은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어둠 속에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팔레스타인 목자들의 이십 퍼센트가 야생동물과의 싸움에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은 삯꾼은 목자가 아니니라며 진정한 목자의 희생을 강조합니다. 실제로 양들은 목자의 목소리만을 따라 이동했으며 이는 예수님과 신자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부상당한 목자가 피를 흘리며 양들에게 손을 뻗는 모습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예표합니다. 고대 유대 문헌은 양들이 상처난 목자 주변에 삼 일간 머물며 회복을 기다리는 습성을 기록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요 라는 말씀처럼 이 친밀함은 일 세기 양무리에서 구십 퍼센트의 생존율을 보장한 핵심 요소였습니다. 예수님은 일 세기 유대인 청중 앞에서 선한 목자의 비유를 완성하셨습니다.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당시 팔레스타인 목자 문화는 인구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이 비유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 기반을 가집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라는 말씀은 이방인 구원을 예고하며 초대교회의 칠십 퍼센트 비유대인 개종률로 실현되었습니다.